이 떨림은 분명 아니, 하지만
어? 엎드려! 그냥 두고 갔다간 꿈자리가 사나울 테지.
근데 못 보던 얼굴인데 혹시 모험가 등록은 했어?
저희가 시공을 넘어서 왔다는 건 어느 정도는 이해하셨겠죠?
너는 넘어온 자인가?
당신이 그거야?
음.
아, 아, 정말 끈질기네.
이 앞은 위험하니까 너희들은 빨리 도망쳐!
도와줄 셈이냐? 상대는 아발리티아라고!
그것은 일그러진 존재. 존재만으로 시공을 어지럽히죠. 그걸 바로잡을 사람은 특별한 생체 engram을 가진 에린제님 뿐이시죠.
용원! 아발리티아를 흡수했어.
오, 직접 보고도 덤비겠다는 거냐?
저희에게 협력할지 아니면 죽을지.
가면 꿈자리가 사나울 거라며.
그치?
살아남자.
다 함께 반드시!
반드시!
앞으로의 여행에 행운이 따르기를.